통도사 대중 부계와 금일 설판제자부산 몸도로도로 아무사만다 못다나 몸도로
양산시 화북면 영축산하 영축총림 통도사. 이 역병 때문에 온 국민이 마음 졸이고 심지어 우울증까지 걸린 그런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. 이럴 때일수록 우리 불자님들은 더욱더 부처님을 의지하고 기도를 열심히 해서 이 역병을 능히 이겨나가시기를 바랍니다. 이 산중의 대중스님들은 이 한 달 동안 열심히 기도하고 영가천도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백극 통풍이요. 벽에 틈이 생기면 바람이 통하고, 심극마침이라 마음에 틈이 생기면 마가 침범하는 거라. 그래서 마음을 단단히 가지고 틈이 안 생기도록 하라 그거거든요. 이번 법회는 꼭 여러분들께서 성취하기를 바라고, 또 우리가 성취함으로 인해 가지고 사회도 맑아지고 사회도 밝아지고 나라도 지금 우리가 정치하는 사람 아니라도 우리가 나라가 평안해야 될 거 아닙니까? 나라도 평안하고 사회도 안정되고 우리도 모두 만복을 누려야 되거든요. 그래서 모든 것을 한 마음 한 뜻으로 우리가 해서 이 화엄산림 동안에 국태민안도 되고 다 되도록 이렇게 염원을 깊이 깊이 염원을 하자 이거거든요.
산하북 신병욱일체병욱부이기 망부경유 재성왕영아경유 채시인연영아윤.